자, 육 레벨 우리 이제 사월 교재 유닛 삼 한번 진도 나가볼게요. 너희들 선생님이 통문장 종이 줄 수 없으니까 너희들이 차근차근 채점하면서 필기까지 하면서 수업 들어보자. 우리 생화의 주제는 구글 doodle이라고 하는 건데 구글이라고 하는 게 너희들이 알고 있는 그거 맞아. 구글 사이트 있지? 검색 엔진 들어가 있는 거. 그 구글에서 하는 doodle. Doodle이라는 거는 낙서거든. 의미 없이 그냥 끄적끄적이는 낙서를 doodle이라고 해요. 그래서 구글 doodle. 도대체 이 구글이라는 회사와 doodle 낙서는 무슨 어, 연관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다, 보기 전에 단어 한번 봅시다. 첫 번째, contest라는 단어는 대회. 요거 단어 다섯 번씩 쓰면서 외워오는 거야. 알지? 잘하고 있죠? 자, doodle, 낙서고요. Event, 경기. 그 다음 fun, 재미고요. Meaning, 우리 meaning, 의미하다인데 meaning 하면 의미하는 것, 뜻을 얘기합니다. Prize, 상품, special, 특별한, winner, 이긴 사람, 승자를 얘기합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채점하면서 필기 갑시다. Sometimes people draw pictures for fun. 동사 먼저 찾아볼까요? 동사. 뭐뭐 하다로 끝나는 동사 어디 있을까? Draw죠. Sometimes라는 거는 때때로 라는 부사야. 부사라는 거는 필수 성분이 아니니까 괄호를 칠게요. 사람들은 그린다. Pictures. 그림을 그린다. For fun. 전명구. 뭐를 위해서? For fun. 재미를 위해서 그림을 그린다. They might draw while they are doing other things라 그랬어. 자, 우리 필기할 거 여기 두 개가 있는데, 자, 일단 선생님이 조동사 배울 때 추측의 조동사 기억나세요? 조동사라고 하는 거는 도와줄 조자를 써가지고 동사 앞에서 동사를 도와주는 애 있잖아. 근데 그 중에 뭐 can 할 수 있다, will 뭐뭐 할 것이다 이런 게 있는데 추측을 나타내는 조동사 세 개가 있어요. Must, may, might가 있어. 자, 이 세 개가 다 추측을 나타내는 건데 강도가 달라. Must라는 거는 가장 강한 추측, 뭐뭐임에 틀림없다. May라는 건 뭐뭐일 것이다. Might가 가장 약한 추측이에요. 가장 약한 추측이라고 하는 거는 뭐뭐일지도 몰라 라는 거야. 근데 우리 여기 might draw라는 동사가 보이지? 그래서 draw가 그리다인데 might가 들어가서 그릴지도 모른다 라는 추측을 한 거야. 그래서 이 draw라는 동사를 뜻을 도와줘요, might가. 그들은 그릴지도 모릅니다. 자, while 세모 칠게요. While이라는 아이 좀 한번 볼게요. While이라는 뜻은 뭐뭐 동안에 라는 뜻이야.
근데 얘는 두 가지가 있어. 두 가지가 뭐냐면 while이라는 아이는 전치사로 쓰이기도 하고요. 접속사로도 쓰이기도 해. 뜻은 똑같이 뭐뭐 동안인데. 그럼 언제 전치사고 언제 접속사냐? 뒤에 뭐가 붙냐에 따라서 달라요. 전치사라는 건 이게 전명구라는 것처럼 뒤에 뭐가 와? 명사가 와요. 플러스로 바꿀게. 명사가 와, 뒤에. 접속사라는 거는 문장과 문장을 붙여주는 거니까 이 주어 동사, 선생님 이걸 어려운 말로 절이라 그랬어? 얘가 와요. 뜻은 뭐뭐 동안에야. 자, 그러면 한번 봐보자. 이 while이라는 아이는 접속사로 쓰였는지 전치사로 쓰였는지 한번 볼까요? while 다음에 they are doing 이라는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얘는 뭐겠어? 접속사야. 자, 그들은 그릴지도 모른다. while이라고 하는 거는 뭐뭐 하는 동안에 그들이 they are doing. 하나만 또 더 해볼까? 오늘 설명할 게 많네. be동사 플러스 ing 형태. 선생님이 얘를 진행형이라 그랬어. 진행형이라고 하는 거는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로 해석하는 거야. 근데 이 be동사를 현재형을 쓰면 mr is, 현재형을 쓰면 현재 진행형, was나 were를 쓰면 과거 진행형이야. 여기 봐봐. are doing be동사 플러스 pp 진행형 왔죠? 그들은 하고 있는 중이다. Other things, 다른 것들을. 자, 그러면 합쳐보자. 그들은 그릴지도 몰라. 뭐뭐 하는 동안에, 뭐 하는 동안에, 그들이 다른 것들을 하는 동안에 그릴지도 몰라. 무슨 말이냐면 전화를 받으면서 끄적이기도 하고 친구들이랑 얘기하면서 그림 그리기도 하고 또 때로는 수업 시간에 너희들 그냥 이렇게 낙서하기도 하잖아. 그러니까 다른 것들을 하는 동안에 might draw, 그릴지도 모른다. People also draw while they are talking on the phone. 자, 우리 이 번, 삼 번 지금 문장의 패턴이 똑같아요. 사람들은 그린다. While 나왔지. While 다음에 주어 동사 접속사로 쓰여서 세모 칠게. 그들이 are talking be동사 플러스 pp, 아, be동사 플러스 ing네. 뭐뭐 하는 동안에라 그랬어? 그들이 talking 말하는 동안에 on the phone 전화상으로 말하는 동안에 그림을 그린대요. 여기서 말하는 그림은 낙서, doodle을 얘기하는 거예요. 채점하면서 필기도 같이 한번 해봅시다. The pictures may not have any meaning 이라 그랬네. 동사 찾아보자. 여기 추측의 조동사 나와. May not have의 동사 표시. 자, may는 뭐뭐일지도 모른다. have는 가지다다야. 근데 may not have는 가지고 있지 않을지도 모른다. 부정문이죠. 그림들은 가지고 있지 않을지도 몰라. 목적어, any meaning. mean이라는 건 의미하다, meaning 하면 뜻이야. 어떠한 뜻도 가지고 있지 않을지도 몰라. 그러니까 아무런 의미 없이 그냥 끄적인다라는 거야.
그 다음 장 봅시다. 채점하면서 people like to call the pictures doodles 그랬어. 동사 한번 찾아볼까요? 뭐뭐하다. Like 동사 표시하시고요. 자, to부정사 한번 보일 거예요. to부정사 한번 찾아보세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라 그랬죠? To call 네모 쳐보자. to부정사라고 하는 거는 스님이 세 가지의 용법이 있다라 그랬어. 첫 번째 명사적인 용법, 뭐뭐 하는 것이라는 거고요. 형용사적인 용법, 뭐뭐 하는 이라는 뜻이고요. 부사적인 용법, 뭐뭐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저번에 문법 시간에 했던 거 기억나죠? 그럼 여기서 한번 보자. 사람들은 좋아한다. to부정사 네모 쳤지? 자, 이거 어떤 용법이겠어? 아까 선생님이 말한 세 가지 용법 중에 사람들은 좋아한다. 부르단데 to 붙었어. 부르는 것을 좋아한다가 맞죠? 그러니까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하니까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이죠. 사람들은 부르는 것을 좋아합니다. The pictures. 그 그림을 doodles. 낙서라고. 자, 얘 오형식이야. 오형식 기억나세요? 오형식이라고 하는 거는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가 있다라 그랬지? 주어 동사 표시했지? 사람들은 좋아한다. 그림을 부르는 것을. 이게 으로 끝났으니까 얘가 목적어죠. Doodle이라고 그림을 그렇게 부르잖아. 그러니까 봐봐. 사람들이 부, 그림을 부르는 것을 좋아하는데 근데 그 부르는 걸 뭐라고 부른다는 거야? 이 목적어를 뒤에 붙여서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줘서 doodles가 목적격 보어죠. 사람들은 좋아한다. 그 그림 부르는 것을 doodle이라고 사, 그 그림을 부르는 것을 좋아한다. 오형식 표시 한번 해보세요. The Google website often has doodles. 동사 has. Often이라는 거는 종종이라는 부사야. 꼭 필요한 게 아니에요. 구글 웹사이트는 종종 가집니다. 낙서들을. 그 의미 없는 낙서들을 사람들이 doodle이라고 부르는데 구글 홈페이지, 구글 웹사이트가 그, 그 낙서들을 가지고 있대요. There are pictures of people, animals, places, and special events 라 그랬네. 자, there 다음에 비동사가 나오면 뭐라 그랬지? 무엇 무엇이 있다. 근데 비동사 중에 is랑 are에 구분하라 그랬죠? is 다음에는 뭐가 와? 뒤에 단수명사가 와. 그 다음 are 다음에는 복수명사가 온다라 그랬어. 꼭 기억하세요. There are이 나왔으니까 복수명사 pictures. 그림들이 있다 해석을 하죠. of는 뭐뭐의야. 뭐뭐의 그림들이 있대. People, 사람들, animals, 동물들, places, 장소들, and special event, 특별한 이벤트들의 그림들이 있대. 그 그림들이 뭐냐면 그 구글의 그 웹사이트에 보면 검색창에 가끔씩 보면 그 구글이라고 하는 그 이름을 낙서처럼 표현하기도 하고 그 위에 그냥 의미 없는 낙서들이 있기도 하거든. 근데 그게 무슨 그림들이냐면 사람이나 동물들이나 장소나 특별한 이벤트의 그림들이라는 거예요. Now there is a doodle contest. 자, there 비동사 또 나왔네요. 근데 is가 나왔으니까 얘는 뒤에 단수명사 a doodle contest 나왔죠. 하나의 doodle 낙서 대회가 있습니다. 구 번 가볼게요. Children can send in their own doodles. 자, 동사 찾아보세요. 구 번의 동사도 조동사가 포함되어 있네. 보면 뭐가 있을까? send는 보내다야. 근데 can이라는 조동사는 뭐라 그랬지? 할 수 있다죠. 할 수 있다랑 보내다랑 합치면 무슨 뜻? 보낼 수 있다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아이들은 아이들은 보낼 수 있다. In their own doodles. 어디 안으로 보낼 수 있어? 그들 자기 자신의. own이라는 거는 자기 자신의라는 거야. their은 그들의. 그들의 자기 자신의 낙서들 안에 보낼 수 있대. 애들이 자기네들이 낙서한 거를 그 컨테스트에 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Children should draw about something they want to do 라 그랬네. 자, 동사 또 찾아볼게요. 여기도 지금 조동사가 들어가 있는데 should draw야. can이라는 조동사는 할 수 있다라는 조동사였어. should라는 조동사는 해야 한다야. 그 다음 draw는 그리다예요. 합치면 그려야 한다, 그려야만 한다. 이 should라는 조동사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이들은 그려야만 합니다. About something. 우리 about 가로 쳐볼까요? About이라는 거는 무엇 무엇에 대해서라고 하는 저, 저기 전치사야. About something. 무언가에 대해서 그려야만 합니다. They want to do. 근데 너네 잘 봐봐. They want. 갑자기 주어 동사가 왔어. 접속사도 없는데 갑자기 무슨 주어 동사가 왔어. 얘는 앞에 있는 something이라는 선행사를 설명하는 관계대명사야. 근데 너희들 관계대명사 선생님이랑 배웠잖아. 선행사가 사람이면 who, 사물이면 which였죠. 근데 여기 선생님 which나 who 없는데요. 왜 관계대명사가 어떻게 알아요? 관계대명사도 선생님이 선행사랑 주어랑 똑같으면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사랑 목적어랑 똑같으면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그랬어. 근데 그 중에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해. 그래서 그냥 something이라는 거를 얘를 선행사로 보는 거야.
무언가인데 어떤 무언가야? They want to do. 그들이 하기를 바라는 무언가. 그러니까 원래 to do something이 있었어. 근데 something이랑 something이랑 똑같아서 얘를 그냥 that이나 which로 바꿔놨는데 그것조차 생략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요 가로 있는 요 문장을 앞에 something에다가 화살표 보내세요. 다시 해석을 해볼게. 아이들은 그려야 합니다. 무언가에 대해서. 근데 그 무언가가 어떤 무언가야? 그들이 하기를 원하는 무언가에 대해서 그려야만 합니다. 앞으로 아이들이 커서 무엇이 되고 싶은지 혹은 무엇을 할 건지에 대해서 그려야 된다는 거야. 아무런 의미 없는 게 아니라. 왜냐하면 컨테스트잖아요. 낙서잖아요. 낙서여도 아무리 대회니까 어떠한 주제가 뭐라는 거야? 그들이 하고 싶은 것에 대해서 그려야 한대요. 너희들 요거 책에다가 필기하고 있죠? The winner get a large prize. 그 우승자는 will get이 동사야. get은 얻다야. will get. 얻을 것입니다. Large prize. 엄청나게 큰 상을 받을 거래요. 자, 이제 여기까지 우리 지금 다 십일 번까지 문장 끝났고요. 너희들 옆에 어, 확인해보는 문제 다섯 개 한번 풀어보시고요. 다시 그러니까 정지해놓고 풀어. 그 다음 다 푼 사람은 빨간 펜 들고 다시 재생 버튼 누르고 답 맞출게요. 풀어보세요. 자, 다 풀었죠? 지금 채점 하려고 다시 틀었을 거야. 자, main idea 주제 찾는 거예요. 주제는 B번이에요. Doodle과 구글 컨테스트에 대한 정보들을 나열했기 때문에 정답은 B번 채점합니다. 빨간 펜으로. What kind of contest? 얘들아, kind 동그라미 쳐보자. 너희들 kind 친절한 아니야. 종류라는 뜻이야. 어떤 종류의 컨테스트가 구글 웹사이트가 가졌다 그랬어? Doodle contest. 정답 D번이요. What will the winner of doodle contest get? Get이라는 건 얻다야. 무엇을 얻다 그랬지? winner는 a large prize. 엄청난 상을 받는다 그랬지. What can you infer from the passage? Infer이라는 거는 추측하다야. 우리가 위의 내용으로 알 수 있는 거는요. A번이에요. Children can draw about anything they want. 아이들은 그릴 수 있습니다. Anything은 어떤 것. Something과 anything은 똑같이 어떤 것, 어느 것이란 뜻이야. They want. 그들이 원하는 어떤 것에 대해서도 그릴 수 있대요.
어, 네 문제밖에 없었네. 채점 다 됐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거 티 원 한번 보자. 이거 전체 듣기 해서 너희들이 문제도 풀어야 돼요. 자, 지금 어떤 그 테이블, 어, 표가 보여요. 표. 타이틀이라는 거는 제목이고요. Showtime, 그걸 상영하는 시간이고요. Theater one, Theater two, Theater three가 있는데 theater이라는 건 극장이에요. 자, 봅시다. 첫 번째 문장. Which movie do you want to see? 어떤 영화를 보기 원하니? 라는 첫 문장이 딱 나왔어. 그러면 아, 이거 영화 시간표구나. I want to see the Black Mirror. Black Mirror 보고 싶대. 그럼 너희들 눈은 여기에 고정돼 있어야죠. But I have to go home around two. Around라는 거는 뭐뭐쯤 주변에라는 거야. 나 두 시쯤에 집에 가야 돼. Why don't we see Good Old Days? 자, why don't we 필기 좀 한번 해볼게요. Why don't we 다음에 동사가 나와. 그 다음 물어봐. Why라고 하는 건 너희들 왜라고 알고 있죠? 여기서는 왜가 아니라 어, 우리 뭐뭐 하는 게 어때? 라고 제안하게야. 제안하게. 우리 뭐뭐 하지 않을래? 자, 그럼 why, do, why don't we see라 그랬어. 우리 see, 보지 않을래? 제안을 하고 있어요. Good old days 보지 않을래? I think it would be boring. 자, boring이라는 단어 중요하다. 지루한이라는 거야. 어, 나 그것 좀 지루할 것 같은데. How about surprise at eleven? 그러면 열한 시에 하는 surprise는 어때? That sounds perfect. 라는데 그럼 surprise 보기로 했죠. 그리고 얘가 두 시쯤 가야 된다라 그랬어. 그러면 어, 몇 번을 볼까요? Surprise, 아, 열한 시 여기 얘기해줬구나. 열한 시에 surprise 보자 그랬으니까 얘 B번이겠죠. 어, 지금 잠깐 착각했어. 됐죠? 다 한 사람은 두 번째 dictation 한번 펴보세요. 내일 두 번째 dictation 한 거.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봅시다. 파블로 피카소, 사람 이름이에요. 파블로 피카소는 was 동사 표시 뭐뭐였다. Painter, painter. Paint가 칠하다 그림 그리다잖아. 화가란 sculptor, 어, 조각가야. 어, 화가이자 조각가였습니다. He was born in Spain. Was born, 태어났다라는 거죠. 그 다음 어떤 도시나 나라 앞에 in, on이라고 하는 건 전치사는 어떤 특정한 날짜일 때 전치사 on을 써요. 나라나 도시 앞에는 전치사 in을 쓰고요. 특정한 날짜 앞에는 on을 써요. October twenty-fifth, eighteen eighty-one. 천팔백팔십일 년 시월 이십오 일에 스페인에서 태어났대요. His father was an art teacher. 아빠는 선생님이었어. 미술 선생님이었어. Picasso learned to draw from his father. 동사 어디 있을까? 뭐뭐와 다.
Learned. Learn은 배우다야. 피카소는 배웠습니다. To 부정사야. To draw. 그리다인데 to draw. 그리는 것을 배웠다 하는 거니까 to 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이죠. From이라는 거는 뭐뭐로부터. From his father. 그의 아빠로부터 그리는 것을 배웠습니다. Picasso used bright color. 동사 과거형 하나 있네. Used. 피카소는 사용했어. Bright라는 거는 밝은이라는 거야. Dark의 반대말이죠. 밝은 색깔을 사용했고요. His paintings were different from other painters. 자, 그의 그림들은 were different. 달랐습니다. From이라는 거는 뭐뭐로부터 다른 painter들의 그림들과 달랐습니다. People love his work very much. 사람들은 사랑했어요. 그의 work. 야, 여기서 work라는 거는 일하다가 아니라 쓰세요. work가 명사로 작품이란 뜻도 있어요. 사람들은 그의 작품을 사랑했습니다. Very much. 아주 많이 사랑했대요. 자, 그럼 문제로 돌아가서 피카소 어, what was Picasso's father's job? 아빠의 직업은 뭐라 그랬어? Art teacher. 그랬죠. 정답은 D번이에요. 자, 뒤로 넘겨서 우리 듣고 체크하는 건데 여기선 들을 수 없으니까 체크 좀 먼저 해볼게요. 그 다음 빈칸으로 공통으로 들어갈 말 빈칸에 써보고 자, 두 번째로 피카소에 들었던 내용 있죠? 그거에 대한 주제를 한번 찾아보자. A번 People love paintings by Picasso. 사람들은 그림 피카소에 의한 그림들을 좋아했대. B번 Life of Pablo Picasso as a painter and sculptor. 그 어, of라는 거는 뭐뭐의죠. 파블로 피카소의 life, 삶이라는 거야. As a painter, as라는 건 뭐뭐로서야. 화가와 어, 조각가로서 파블로 피카소의 삶. C번 Pablo Picasso learned drawing from his father. 아빠로부터 그림을 배웠대. 자, 우리 A, B, C 다 우리 나 맞는 내용인데 주제를 찾는 거지. 주제라고 하는 거는 주로 이야기한 큰 그림으로 얘기하는 걸 찾아야 돼. 몇 번일까요? B번이지. 전반적인 이 사람의 삶에 대해서 얘기한 거잖아. 물론 어 뭐야 저기 사람들이 이 피카소 사람 그림 좋아한다 나왔어. 어, 피카소가 아빠한테 그림을 배웠어. 근데 A번이 답이라면 사람들이 피카소의 그림을 어떤 걸 좋아하고 왜 좋아하고 무엇을 좋아하고 사람들이 피카소 그림 좋아한다는 얘기만 해야 되고요. C번이 정답이라면 아빠한테 어떻게 배웠고 아빠한테 배운 내용만 얘기를 해야 돼. 주제라고 하는 거는 전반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그 얘기에 해당하는 걸 봐야 돼요. 여러 가지 피카소의 전반적인 삶에 대해서 얘기한 거니까 정답을 B번을 고르셔야 돼요.
됐죠? 자, 이제 우리 다음 reading 수업 들어야 되는데 reading 하기 전에 너희들 단어 시험 각자 스스로 보고 와야 돼요. 그래서 reading 책 뒤에 삼과 펴서 우리 삼십 초 외우고 써보고 삼십 초 외우고 써보고 하는 거 있죠? 내가 단어가 삼십 초 모자라는 친구들은 사십 초, 사십오 초 해도 된다, 된다 그랬어. 옆에 핸드폰 타이머 맞춰놔서 단어 시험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하고 뒤에 넘겨서 일 분 외우고 단어 시험 보고 그 다음 채점까지 끝낸 다음에 위에 점수 기입하고 오세요. 그리고 틀린 단어는 어, 적어도 열 번 정도는 써봐야 돼. 단어를 확실하게 내 거로 만들어 놓고 reading 수업 들어야 되니까 그렇게 볼게요.